뭐보다? For a rich. 또 의미상의 주어 표시야. 그럼 얘가 의미상의 주어죠? A rich man이 뭐지? 부자가.
네.
됐지?
네.
부자가 뭐예요? 들어가는 것. 됐지? 어딜 들어가요?
너,
왕국은 왕국인데 신왕국, 신의 왕국, 하늘나라. 됐죠?
네.
신의 왕국을 다른 말로 하늘나라 하면 되잖아. 천국. 알아들어요?
네.
이 God은 대문자로 썼죠?
네.
요 God도 신이고 이 God도 신인데 부르는 게 달라요. 요거는 잡신이에요. 이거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라고. 그러니까 천국이죠. 말 알아듣겠죠?
네.
그럼 다시 누가 통과해? 누가 들어가?
부자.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는 것이 더 쉽다.
바늘구멍 더 쉽다. 네.